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칼미입니다. 제가 급하게 촬영하느라 지금 자막 없이 목소리로 영상을 만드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네, 제작자님의 유튜브 영상 알림이 왔습니다. 알림이 왔는데 이게 현대차가 드디어 업데이트 됐다고 제가 소식을 들어서 지금 빨리 가족 휴대폰을 빌려가지고 삼성에서 원스토어를 통해서 쓰리디 운전교실 베타 버전을 다운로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바로 현대, 현대 엔 칠십사인가? 여튼 그것을 지금 빨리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엄청납니다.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와, 이거, 와, 이렇게 시동까지 다 넣어주셨네요. 이거. 와, 내부가 아주 후덜덜합니다. 와, 일단 버튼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시면요. 일단 hover 모드가 있고 테슬라랑 마찬가지로 이 라이트 기능도 있고, 그리고 문 같은 경우에는 이 그 백투더 퓨처 아시죠? 그, 그것처럼 이렇게 딱 윙 도어 형식으로 열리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이 내부에 이, 오, 키로수 같은 것도 다 표시가 되네요. 오, 이거 미쳤다. 엄청난 속도를 자랑합니다. 우와, 삼백 킬로미터가 삼백. 와. 네, 그러면 이쯤에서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급하게 영상을 찍었는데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모두들 안녕.